젊은이들의 월급 저축, 주식 투자. 요즘 많은 사람들이 펀드나 주식 투자에 관심을 갖습니다. 그러나 단순히 돈벌이 수단으로 접근하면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. 기업을 선택할 때는 그 회사가 실제로 성장할 수 있는지, 내가 동업자처럼 기여할 수 있는지를 먼저 살펴야 합니다. 투자의 본질은 내가 아는 분야의 우량 기업을 찾아 함께 성장하려는 자세에서 시작됩니다. 이때 쓰는 돈은 반드시 여유 자금의 일부여야 하며 전체 자금을 걸어서는 안 됩니다. 욕심은 투자에서 가장 큰 적입니다. 운이 따라줄 때도 있지만 욕심이 들어서는 순간 모든 균형이 무너집니다. 투자란 내 삶을 지탱하는 본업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기업을 돕고 세상을 이롭게 하는 방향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. 수익만 바라보는 투기적 접근은 결국 무너집니다. 그러나 실제로 도움이 필요한 기업에 여유 자금을 투자한다면 그 기업이 살아나면서 나 또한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. 주식과 재테크는 삶을 위한 도구일 뿐 삶의 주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. 중심을 잃지 않고 바른 마음과 바른 판단으로 접근할 때에만 올바른 투자라 할 수 있습니다. 젊은이들의 월급 저축, 주식 투자.